어? 수준 없는 독서? 뭐야? 김수준? 수준 없는 독서? 독서에도 수준이 있나? 독서.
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독서 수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독서 수준이라 해서 오, 우리 아이는 저학년인데 초년생이잖아. 네, 그 얘기가 아니고요. 학년별로 독서는 하고 있는데 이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요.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참고할 만한 사항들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, 이 학년은요, 읽어준 책의 줄거리를 나열할 수 있게 되고요. 책의 내용을 읽고 나서 자기의 경험에 비추어서 비교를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나 그거 해봤는데 나도 이거 봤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책의 내용과 그리고 나의 경험을 비교해가면서 독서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시기에는요, 문장 부호를 배우는 시기라서 문장 부호에 맞게 또 읽어낼 줄 알게 되고요. 간단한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. 예를 들어서 돼지책이라는 책을 읽었다라고 하면은 엄마가 왜 집을 나갔는지, 결론은 가족들이 엄마를 도와준다는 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자, 삼, 사 학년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삼, 사 학년이 되면 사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는데요. 모르는 단어를 사전을 찾아가면서 자료를 정리하고 또 이야기의 연결을 이치에 맞게 결론을 내기 시작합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요. 다음 단계 추론하기, 인물의 심리상태 추론하기, 결론 추측하기 등이 있고, 또 이 시기에는 지도나 그래프도 읽어내기 시작합니다. 또한 중심 문장을 찾을 수 있고요. 이 중심 문장 밑에 뒷받침이 되는 문장들을 또 찾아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삼, 사 학년이 되면 창의적인 독해력이 발달되어서 책을 반쯤 읽은 후에는 나머지는 스스로 지어낼 줄 알고 작가가 그 글을 쓰게 된 동기에 대해서 알아내고요. 이야기 속에 나오는 인물에 대해 공감하게 되면서 이해심이 또 생기게 됩니다. 아, 맞아. 나도 이해해 라고 하면서요. 그리고 또 삼, 사 학년이 되면 핵심어를 찾고 주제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 주요 문장을 찾아내게 됩니다. 오, 육 학년이 되면요, 이 다, 웬만한 단어는 이제 사전을 찾지 않고 문장이나 문맥을 통해서 짐작을 하게 됩니다. 이 글에 어, 주장하는 글, 설명하는 글, 기행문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독서의 여러 가지 스타일을 알게 되는 거죠. 이 글은 공부를 위한 글이구나, 아니면 이 글은 즐겁게 읽을 수 있는 글이구나, 이 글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글이구나, 시, 소설, 수필 등을 구분해가며 자기 목적에 맞게 책을 읽어낼 줄 알게 됩니다.
그리고 오, 육 학년 때는요, 읽는 속도가 빨라지고 이해하고 어, 활용하는 단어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. 다양한 단어들의 동음이의어, 그리고 반대말, 비슷한 말, 비유 표현에 대해서도 이제 알, 잘 알기 시작하면서 이 복잡한 의미와 단어의 숨은 감정의 흐름까지 아이들이 읽어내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삼, 사 학년에서는 그 도표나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었다면은 이 줄로 되어 있는 글을 도표나 그래프를 이용해서 표현할 줄 알게 됩니다. 이렇게 학년별로 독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해보는 것을 말씀드려봤는데요. 이것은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만한 사항들을 말씀드린 거니까 내 아이는 이 정도 수준까지 아닌데 라고 너무 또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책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